안녕하세요. 1, 2, 1, 2. 풍자님 로또 5천원 당첨됐어요. 좋은 징조겠죠? 로또 맞춰봐야죠. 말 나왔으니까.
희연님 슈퍼채팅 5,900원 쳤는데
알지? 야, 나 로또 당첨됐으니까 알아서들 해!
하고 도망갔어요.
이러고 확 꺼버리냐.
다음에 또 갈게요.
아니면은 열심히 방송하느냐. 한번 볼까요? 986회차. 네.
키위님 별풍선 33개 감사합니다.
타라라라라란 타라라라란.
안녕하세요. 물결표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.
열심히 할게요, 여러분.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시고, 여러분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, 이번 주 또 못 빠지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건방 떨지 않는 풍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여러분 인스타 봤어요? 할로윈 하는 거 알죠? 가게에서? 뭐 별다른 건 아니에요. 지금 사실 이 거리두기가 있다 보니까 우리끼리 뭐 할 수는 없고, 가게에 분장하고 오시는 분들 또 저희가 또 선물 또 아주 소박한 선물 나눠드릴 거고, 그날 또 저도 분장을 하고 하기 때문에 할로윈 분위기로 가게도 꾸밀 거고 해가지고 그때 봐요. 네네. 어차피 우프우프 오시면서 분장하고 오시면은 또 박수와 그리고 조그만한 선물과 여러분들에게 또 드리는 그런 이벤트를 할 예정입니다. 예, 갑자기 난 또 생각이 들었는데 컨텐츠 또 공개를 하나 할게요, 여러분들. 제 방에 아시다시피 진짜 고민 상담이 개 많잖아. 그래가지고 그냥 언제 나를 잡아가지고 고민 상담을 여러분들 뭐 메일 또는 이런 걸로 하여튼 무슨 매개체로 받을 거예요. 이거는 라이브로 진행을 하지 않을 거야. 왜냐면 라이브로 하면 3000%로 빠지는 경우가 너무 많아가지고 녹화로 해가지고 저희가 컨텐츠를 하나 짤 건데 여러분들 고민을 미리미리 받을 거예요. 미리미리 받아가지고 그거를 저 혼자가 아닌 다른 게스트분이랑 진행을 할 거예요. 그래서 그 게스트분의 얘기도 좀 나눌 수도 있고, 여러분들의 이런 이제 고민 상담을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이런 토크, 이런 느낌을 이제 컨텐츠로 촬영을 할 건데 1화, 2화까지는 게스트를 다 정해놨어요. 조만간 제가 그 홍보 배너를 올릴 거예요. 그러면은 그때 이메일이 될지 뭔가 될지는 모르겠어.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에게 또 매개체를 이제 제가 또 홍보를 드릴 거고, 1회차, 2회차 다 연예인분들이세요. 그 연예인 게스트분들이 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의 고민을 같이 공유를 할 거예요. 아, 랜덤 아니고 다 확인해야죠. 일일이 다 확인해서 방송에 나갈 수 있고, 너무 딥하지 않은 걸로. 너무 딥해버리면 솔직히 할 말이 없거든. 막 가정에 대한 얘기 이러면은 좀 머리 아프지. 그런 말은 잘해도 어떻게 보면 실수가 날 수도 있는 거여서 그런 컨텐츠가 하여튼 다음 주 수요일 안에 올라갈 것 같아요. 로블록스가 뭔데? 아까서부터 쟤는 로블록스, 로블록스, 로블록스가 뭔데 그게? 제 햄스터 이름 지어주세요. 로블록스. 잘 지어줬지? 얼마나 이게 헐리우드 이름 같고 다 모든 애칭과 호칭은 로블록스로 해. 그래, 두 마리 키우면 얘는 로블이 얘는 록스 해. 그래서 로블록스 이렇게 해. 아니면 네 마리면 노블룩스 이렇게 해서 해도 되고. 전 지난번에 캠핑장 갔는데 종일 노래 틀어놓고 해가지고 그런갑다 했는데 갑자기 저녁에 불멍 때리면서 누구님 별풍선 감사합니다 막 소리를 지르고 해서 처음 봤어요. 하루 종일 그러고 있어서 세상 머리 두통이 와버렸어. <gasps> 근데 캠핑장 그 매너타임 같은 거 있을 텐데 왜 그랬을까? 여기도 BJ인지 유튜버인지 모든 길거리가 촬영장이에요. 나도 전에 그런 적 있었어. 전에 야방하시는 분인데 내가 그냥 방송한 사람인지를 몰랐나 봐. 그분이 나한테 인터뷰를 하시더라고. <laughs> 그래서 인터뷰한 적은 있어. <laughs> 나한테 잠시 방송 괜찮으세요? 이래가지고 나는 나를 알아본 줄 알았어. 그래가지고 네 이랬어. <laughs> 그냥 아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. 그래서 네 안녕하세요 이랬어. 그랬더니 트랜스젠더예요? 막 이러는 거여서 내가 네 이랬어. 했더니 아 어디 가시고 그래서 느낌이 얘가 나를 모르는구나 싶었더라고. 그래가지고 말 안 했지. 그래서 이제 채팅창에 막 풍자다 풍자다 이러니까 방송하시는 사람이냐고. 그래서 네 이랬어. 했더니 몰랐다고 그래서 아 네 그냥 한번 그런 적 있어. 그럼 뭐라 그래. 뭐 나 몰라요 할 수도 없는 거고 그냥 아 이 사람은 지나가는 일반인에게 인터뷰를 하고 싶었나 보다. 근데 내가 걸렸구나. 그럼 내가 해야지 뭐. 그래서 했지 뭐. 안녕하세요 하고 네 방송하고 있어요. 이러고 저는 근데 잘 모르실 거예요. 그냥 이러고 말았지. 근데 이제 거기 시청자분들이 알아봐 주시니까 이제 뭐 얘기가 된 거지. 만약 시청자분들도 나 몰랐으면은 그냥 난 모르는 사람이 된 거야. 그냥 길재단 그냥 강남 지나가는 젠더였지 뭐. 난 예전에 그런 적도 있었잖아. 어디 이제 펜션 같은 데였는데 거기 직원분이었나? 사장님인지 직원분인지 내가 모르겠는데 그분들끼리 막 얘기를 하는 거야. 유명한 그 BJ 유튜버가 왔다고 막 얘기를 하더라고. 그래가지고 내가 난 뭐지? 누가 나 온 거를 봤구나 그랬어. 근데 내가 아니더라고. <laughs> 난 난 줄 알았지. 그래서 벌써 소문이 났네 이랬는데 내가 아니라 나보다 더 유명하신 분이 왔더라고. <laughs> 나는 그냥 돈 주고 놀러 온 그냥 관광객 1. <laughs> 그런 적이 있단다. 앞서간 적이 있었지. 말해 뭐해. 차에 타가지고 해. 얼마나 민망했는지 아니?
고민이 있어요. 이번에 만나게 된 28살, 7살 차이 나는 남자친구 대해서인데, 남자친구가 저에게 정관수술을 했다며 그냥 자유로운 성생활을 요구하더라고요. 근데 그게 거짓말이었고 스트레스 쌓여서 사후 피임약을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음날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하는 말이 난 너가 임플란트를 했으면 좋겠다 욕을 하는데 너무 이게 무슨 미친 또라이 새끼 아니야 이거. 얘 무조건 만나지 마라. 얘 미친놈이다. 얘 그게 거짓말을 할 거 있고 안 할 게 있지. 세상에, 나 이거 지금 뭐 깜짝 놀랐어. 그 피임의 방법 중에 자기는 콘돔 사용을 하고 싶지 않으니 처음에는 거짓말로 난 정관수술했어 걱정하지 마 이지랄 하더니 나중에는 이제 그게 걸리니까 어머 세상에 또라이. 난 솔직히 그런 생각이 뭔 생각이 들었냐면 내가 앞서가는 걸 수도 있지만 지가 정관수술했다고 거짓말하는 게 나는 그런 생각이 들어. 본인이 피임하기 싫어서 그 거짓말을 한 것뿐이 아니라 나중에 지가 즐길 거 다 즐기고 나서 여자가 임신을 했을 때 나 정관수술했다고 했잖아. 내 얘기 아니지 그럼 너 뭐야. 이렇게까지 지랄할 것까지 다 생각하고 거짓말을 한 것 같은 거야 나는. 막 이러면서 그 회피할 것까지 계산을 다 때려놓고 거짓말을 한 것 같아 나는. 그러니까 더 족같은 거야 지금. 헤어지고 싶어도 2주 뒤에 답이 나오는데 2주도 안 돼서 만약에 임신을 했으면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뭐라고 해야 될지도 모르겠네요. 내가 봤을 때는 야 진짜 이거는 진짜 답이 없다 이거는. 굳이 정관수술까지 했다라고 말을 하는 게 이상했는데 풍자님 말, 나는 이 새끼가 존나 괘씸한 게 뭔지 알아? 그러니까 저 친구가, 응? 저 친구가 21살이니까 모를 수는 있다고 치자. 내 나이대가 되고 어느 정도 아는 나이대가 되면은 결혼도 안 한 남자가 정관수술했다는 건 거기서부터 이제 빠갈라지기 시작하는 거야. 말도 안 되는 얘기야. 근데 저렇게까지 본인이 나는 콘돔이 싫어, 그러니까 너가 피임을 했으면 좋겠어 라고 대놓고 얘기하는 새끼가 왜 처음에는 그런 얘기를 했을까? 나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. 임신했을 때 자기가 회피할 기까지 발 뺄 그런 경우의 숫자까지 다 계산한 게 보이는 거야 내 눈에는. 그게 어리니까 그런 점을 놓칠 수 있다고 생각을 해. 개새끼가 그런 것까지 계산을 다 하고 저 친구한테 거짓말을 한 것 같아서 그 모든 게 진짜 족같아. 얘기를 들어봤을 때. 내가 봤을 때는 우선은 본인 몸을 생각해서라도 너무 힘들고 너무 막 진짜 오만 가지 생각 다 들고 뭐 이런 시기겠지만 우선은 술하고 약은 조금만 넣어두시고, 우선은 본인이 말씀하신 것처럼 일주일을 우선 기다려봐야 된다고 하셨으니까, 물론 진짜 그 시간이 너무 힘들겠지만 일주일이 7년 같겠지만 본인이 어찌됐든 몸 상하는 것까지 생각을 해가지고 우선은 술하고 그런 약 같은 걸 우선은 넣어두시고 조금 더 마인드 컨트롤 할 수밖에 없는 상황 같아.
관종이담님 슈퍼채팅 5,000원 감사합니다.
내가 해줄 말이 이거밖에 없고, 우선 일주일은 기다려봐야 된다고 했으니까 일주일을 조금 기다려보고 좀 상황이 조금 뭔가 이슈가 있으면은 나는 가족분들과 이건 얘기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내가 해줄 수 있는 거는 이 말밖에 없어요. 첫 번째 우선 몸 챙기기, 두 번째는 일주일 뒤에 무슨 이슈가 있든 뭐 하든 부모님과 나는 좀 이렇게 가족들과 우선 얘기했으면 좋겠어. 본인이 혼자 넘길 수 있는 그런 일은 아닌 것 같아요. 뭔가 나는 혼자서 감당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봐요. 지금 나한테 얘기할 필요는 없고 가족분들과 얘기하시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. 저는. 내가 진짜 너한테는 큰 소리 치기 싫어서 얘기를 안 하는데 고민 상담이 문제가 아니라니까. 무슨 고민 상담이 언니밖에 없어요가 아니라 지금 고민 상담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. 너가 뭔가 이거를 같이 해결해 나갈 사람들한테 얘기를 해야지 나한테 이거를 상황 설명을 한다고 될 게 없어. 전 고민 상담할 데가 없어. 그거는 고민 상담은 고민 상담인데 일주일 뒤에 나한테 고민 상담하면 뭐가 나아져? 해결은 해야 될 거 아니야. 너도 정신줄 잘 잡아 이년아. 이거는 내가 너를 위로해주고 너의 얘기를 들어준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야. 너 해결을 할 사람들과 같이 얘기를 해서 해결을 할 생각을 해야지 일주일 뒤에 또 고민 상담을 하러 오고 이거는 나중 얘기야. 너 이게 지금 뭐 위안받고 위로받고 네 얘기 그냥 들어주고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란다. 해결해 나갈 생각을 해야지 무조건 뭐 이거를 고민 상담으로 풀어나간다고 될 일이 아니야. 너. 너가 고민 상담을 오늘 한 게 잘못이 아니라 오늘은 무슨 말인지를 안다니까. 너도 마음이 답답하고 너도 초조하고 이러니까 오늘 나한테 이런 얘기를 한 거고 그래서 나도 진심으로 들었고 한데 일주일 뒤에는 상황이 또 달라지는데 그때 무슨 고민 상담을 뭐 그거는 아니야. 그거는 우선은 일주일 뒤 얘기는 그때서부터는 정말 믿을 사람하고 이제 정리를 해가고 이제 할 시간이지 네가 일주일 뒤에 바로 무슨 고민 상담을 하러 올게요는 아니라고. 해결을 하면서 나중에 와가지고 이런 사건이 있었는데 이렇게 됐어요는 내가 무슨 말인지 이해는 하겠지만 뭔가 해결 방안부터 생각을 안 하고 무조건 방송 와가지고 고민 상담부터 한다는 거는 말이 안 돼, 너. 그러니까 우선은 몸 관리 잘하고 술 그리고 뭐 약 다 내려놓으시고 그리고 본인도 어느 정도 마인드 컨트롤과 몸 관리를 좀 하시고 나서 일주일 뒤에 어떠한 이슈가 생기면은 본인이 믿을 수 있는 본인과 같이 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가족 또는 해가지고 같이 상의를 나누고 대화를 나눴으면 좋겠어요.